상반신 파격 노출 벌크업 제대로 성공한 그리, 감탄 쏟아졌다. 김구라 아들이자 래퍼 그리가 벌크업된 피지컬을 자랑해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리는 지난 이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검은색 모양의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상의를 탈의한 채 휴대폰을 바라보고 있는 그리가 담겼다. 이날 그는 과감한 상반신 노출로 우람한 팔근육과 넓은 어깨 등을 뽐내 시선을 사로잡았다. 특히 듬직한 자태와 한층 성숙해진 비주얼로 훈훈함을 자아내보는 이들을 감탄케 했다. 해당 사진을 접한 네티즌들은 그리 인스타그램에 와 미친 거지 안돼 가려. 그리 지켜. 와 뭐야. 벌크업 뭐야. 오빠 옷 입어 제발 가려. 벌렁벌렁. 내 심장 지금 낙하 중. 어라? 그리 맞니? 등의 반응을 보였다. 앞서 그리는 지난해부터 다이어트에 돌입하며 십삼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다. 이후 그는 다시 운동을 통해 십칠 킬로그램을 증량하면서 벌크업에 성공한 모습을 공개해 화제가 됐다. 한편 그리는 현재 웹예능 공부왕 찐 천재에 출연하며 인기를 끌고 있다. 또 이십삼일 방송되는 엠비씨 예능 라디오스타 출연을 예고해 기대를 모았다.